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그 공공요금 관련된 부분입니다. 요즘에도 계속적으로 이 부분이 상시 모니터링 단계나 아니면 최종 단계 정산 단계나 계속 질의가 오고 회계법인하고 계속 그 악유가 생겨요. 그런데 문제점은 뭐냐면 이게 제가 실무를 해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자꾸 그 회계법인마다 답변이 틀려서 연구기관들이 혼돈스러워 한다는 겁니다. 그 왜 자꾸 답변이 틀릴까 하고 제가 생각을 해봤더니 과거에 공동관리 규정 시절 때 관행적으로 인정해줬던 그 관행적인 방법을 아직도 인정이 되는 것처럼 회계법인에서 안내를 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근거도 없이. 그래서 제가 아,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아이리스 조문 해석을 찾았습니다. 찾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꼭 안내를 해드려야 되겠다고 하니, 뭐 전화요금, 공공요금, 그 다음에 수도광열비, 네트워크 사용료, 인터넷 사용료 다 마찬가지입니다. 제 질의의 요지는 이거예요. 과거에 공동관리 규정 시절 때 인정해줬던 참여 연구와, 연구원의 그 안분 계산, 그 소속되어 있는 공간에서 참여 연구원이 참여하는 그 숫자로 안분하고 거기에 인건비 계산율, 과거에는 참여율이죠. 그 계산율만큼 안분 계산해서 공공요금을 연구활동비로 인정을 받았었는데 혁신법이 시행된 이후 지금에도 계속 인정이 되느냐. 예, 그게 질의의 요지거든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뭐 어떤 회계법인들에서 인정이 된다 이렇게 답을 주고 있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조문 해석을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립니다. 자, 결론은 뭐냐면요, 이렇습니다. 혁신법 제십삼 조 삼 항 제일 호에 따라 직접비 정의를 먼저 충족해야 됩니다. 직접비는 연구개발기관이 연구개발을 수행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으로서 개발 연구개발 과제로부터 직접 산출할 수 있는 비용, 즉 해당 연구개발 과제, 개별은 해당이에요. 그러니까 해당 연구, 해당 과제만을 위해서 쓰는 비용이 직접비 정의입니다. 따라서 여러 과제에 사용되는 공공요금의 경우에는 직접비 정의를 충족 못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직접비 정의에 따라 사용량 등이 측정되어 하나의 과제에 사용되는 공공요금을 산출할 수 있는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직접비의 연구활동비를 사용 가능하다. 이 해당 과제만을 위해서 쓴 전기요금이 얼마인지 분명하게 별도의 계량기가 붙어갖고 나온다면 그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연구활동비로.
이게 무조건 가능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또한 공공요금을 과제별 사용량에 따라 산출된 비율이 아닌 임의적으로 안분 계상하는 비율, 뭐 참여연구원 수에 대한 인건비 계상률, 아예 예를 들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안분 계상하는 거는 불가합니다. 이거는 간접비로 사용하세요 라고 아예 답을 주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회계법인에서 이거를 과거의 관행처럼 직접비로 써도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혼돈스러웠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혁신법을 해석하는 권한은 회계법인이 있는 게 아니라 아이리스 조문 해석이 우선 해석 권한이 있습니다. 아이리스에서는 이렇게 해석하잖아요. 하나의 과제만을 위해서 별도로 산출될 수 있다면 직접비 중에 연구활동비가 맞는데, 그게 아니고 임의적으로 안분 계산하는 방법으로 쓸 거면 간접비로 써라 이겁니다. 만약에 어떤 특정 사업에 대해서 별도의 지침에 의해서 공공요금을 안분 계산해서 연구활동비를 쓰세요라고 하는 별도의 지침이 있다면 그 지침을 적용할 수 있겠죠. 근데 그게 없이 일반적으로 국가연구개발혁신법, 동법 시행령 및 하위 규정을 적용하는 과제라면 이걸 따라야 됩니다. 간접비예요. 분명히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